이번에 리니가 나오면서 진짜 사람들 간에 이제 얘기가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물론 이제 이걸 얘기를 하는 거는 내가 뭐 굳이 싸우자 이런 그런 의도로 내가 말하는 건 아니야. 다만 궁금한 게 딱 하나 있었는데 뭐였냐면은 댓글에 이런 댓글이 엄청 많았어요. 가터벨트는 이제 원래 중세시대의 남성이 착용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글이 좀 그런 게 많았거든. 그래서 궁금한 거야. 과연 중세시대는 정말 어떻게 가터벨트를 착용을 했는가. 그래서 찾아보니까 되게 재밌고 나름 익숙한 이름도 나와요. 우선은 가터벨트를 얘기를 하려면 조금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어디부터? 갑옷, 갑옷부터 얘기를 해야 돼요. 이제 중세시대 냉병기, 즉 날붙이로 막 싸움을 할 때 있잖아요. 갑옷을 내가 입다 보니까 점점 상대방이 좋은 걸 써. 이제 발사하는 것들, 활이나 화살 이런 게 점점 강화되고 하다 보니까 얘네가 단순한 체인메일로 막는 거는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걸 들고 나왔느냐? 판금. 이제 사람들이 막 판금을 입기 시작했어. 성능은 확실해. 입으면은 웬만한 날붙이는 다 막아내요. 하지만 입다 보니까 생겼던 애로사항이 있었어요. 쇠가 살에 닿으니까 너무 불편해. 쇠독도 올라, 찰과상도 입어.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스타킹이 나와요. 당시 스타킹은 우리가 알던 그런 스타킹하고 달라요. 왜 우리가 아는 거는 되게 착 달라붙어가지고 편리하기도 하고 딱 붙고 차는 거 좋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이때 당시의 스타킹은 그런 신축성은 없고요. 그냥 천으로 만들어가지고 잘 흘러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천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링, 이런 링을 묶었습니다. 끈 같은 걸로 저런 식으로 묶어줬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스타킹과 가터링까지인데, 가터벨트는 어디서 나오느냐? 여기서 익숙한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임마누엘 칸트, 이 철학자가 여기서 나와요. 똑같이 스타킹을 신고 가터링을 차고 매일같이 도는 루트가 있어요. 막 산책도 갔다가 어딜 갔다가 정말 그렇게 도는 루트가 있는데 문득 가터링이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은 거야. 왜냐면은 이게 종아리 쪽에다가, 종아리랑 이제 허벅지 이런 쪽에다가 이제 묶어가지고 고정을 하던 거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안 될 것 같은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집에 있는 재료들을 이용해가지고 남성용 데님을 만들어요. 그게 이제 오늘날 오는 가터벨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세시대 스타킹 고정용으로 가터벨트가 나온 거긴 해요. 하지만 이때 당시까지만 해도 이 명칭이 가터벨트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왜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느냐? 십팔 세기에서 가터 기사단이라는 기사단이 있는데 이 기사단에서 군복으로 같이 준 게 가터벨트예요. 가터벨트를 같이 줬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이게 나왔다. 현대 와서는 스타킹이 이제 남성이 갑옷을 좀 안 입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느냐? 이제 총이 나오기 시작했거든. 총이 나오다 보니까 갑옷이 소용이 없는 거야. 어차피 한 방이면 다 뚫리거든. 그래서 갑옷 좀 덜 입기 시작했고, 이제 스타킹은 남녀 공용 이렇게 신기 시작했는데, 그러다가 문득 여성분들이 치마가 짧아지는데 당시 사회 풍조가 맨다리를 막 드러내는 걸 좋아하는 풍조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 다리를 보호하면서 보온하고 가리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보편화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나왔던 가터링이란지 가터벨트 같은 경우에는 여성이 착용하는 걸로 바뀌었고, 남성은 어떻게 되었느냐? 제가 보여드렸던 이 가터벨트가 실제로 남성 양말용 가터벨트로 나왔던 것들이에요. 최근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근대, 근현대 미국에서는 가터벨트를 저런 식으로 양말에 깔끔하게 안 하고 온 남성들은 되게 뭐라 하기도 했대. 약간 복장이 정갈하지 못한 걸로. 현대에 와서는 이 셔츠, 셔츠를 잡아당겨주는 형식으로 가터벨트를 사용하고 있죠. 몇몇 무대에 오르는 아이돌이나 실제로 셔츠를 좀 단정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은 가터벨트를 쓴다고는 하더라고요. 실제 판매되는 상품도 있고. 그렇기에 굳이 굳이 따지자면은 이제 리니의 가터벨트는 남성용으로는 요거 요렇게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나의 짤막한 지식을 바탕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 요 위쪽은 남성용일 수도 있긴 하지만 현대에 와서는 여성용 좀 가까운 그런 가터벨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내가 이렇게 피피티를 준비한 거는 정말 싸우고자 한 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고 단순히 계속 그렇게 반복된 내용을 보다 보니까 좀 궁금해가지고 아, 이, 한번 요런 식으로도 알아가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만든 거고요. 되게 이러다 보니까 재밌는 게 뭐냐면 실제 많은 속옷들이 남성의 보호구나 보호 장비로 시작된 게 엄청 많아요. 코르셋, 여성의 코르셋 같은 경우에도 남성의 이제 가슴 보호대로 시작을 했고, 하이힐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애초에 중세도 아니야. 저 아래 고대부터 내려가기도 해요. 말을 탈 때 안장에 앉은 다음에 좀 더 편하게 앉기 위해서, 편하게 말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하이힐을 신었다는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 보다 보니 재밌는 얘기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문득 그런 생각 들었다니까? 이번에 가터벨트가 나왔잖아? 하이힐 신은 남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은 뭐 따지고 보면 하이힐도 남성의 그거였으니까. 남성이라보다는 약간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거였으니까. 개인적으로 리니에 대한 생각은 솔직히 이거는 그냥 겨냥하고 만들었다 생각해. 다만 여기에 대해서 싫어할 수도 있고 좋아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막 서로를 헐뜯거나 비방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좋아하는 것도 정상인 만큼 싫어하는 것도 정상이라는 거. 왜냐면은 내가 자주 쓰는 표현이지만 나는 오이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싫어하는 걸 싫어하다고 말할 수는 있잖아. 다만 내가 진짜 오이를 가지고 막 욕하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반대로 거기서 옆에서 야 오이 왜 싫냐, 오이가 얼마나 좋은데 하면서 강요하는 것도 문제라고 보고, 어, 또 반대로 아 오이 정말 극혐이야 하면서 욕하는 것도 좀 이상하다고 보거든.
모든 씹덕이 모인 식탁이니까 서로서로 조금씩은 양보하는 게 맞지 않을까. 또 하나 얘기가 많이 나왔던 거는 아무래도 발자취 관련해가지고 발자취 때 나왔던 의상인데 왜 지금 와서 이러냐 이런 댓글도 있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이런 생각이야. 발자취 영상이 아까 보니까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일날 나왔더라고요. 맞나? 아무튼 지금으로부터 거의 삼 년 가까운 시간 전에 나왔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 그 이후에 입문한 사람은 몰라도 수메르, 즉 최근에 입문한 사람들은 발자취를 과연 알까 싶은 생각인 거죠. 한마디로 리니가 그 발자취 영상을 다시 재점화했다고, 그래서 더더욱 좀 논란이 있는 게 아닐까. 나는 뭐 좌우지간 어찌됐든 나 같은 사람이 제일 문제긴 해. 원래 이런 거 있으면은 마음에 안 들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그거거든요. 안 사면 돼. 안 뽑으면 돼. 안 지르면 되고. 하지만 나 같은 양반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할 거 다 얘기해놓고 유튜브 각은 다 뽑아놓고 결국 뭐 아유 죄송해요 저 유튜브 컨텐츠 때문에 뽑아야 돼요 이러면서 역겹게 뽑는 게 문제인 거지. 에이, 올컬렉을 이제 빙자해서 얘기하는 그런 게 문제지. 아무튼 나는 요번 리니는 이제 정신승리로 아 리넷을 데려간다는 마인드, 그런 마인드로 뽑을까 합니다. <laughs> 생각해봐. 라이오슬리가 하이힐 신고 나올 거 생각해봐. 호호! 그치 그치. 느비예트가 도도하게 이제 하이힐로 또각 또각 키야.
느리 따라오라고 한 적 없어.